그래서 오늘 사냥 테스트는 좀 요렇게 진행할 겁니다. 일단은 변수적인 부분, 인챈트 웨폰 크래쉬와 인챈트 웨폰 카오스를 빼고 실험할 거예요. 본연의 무기에 대한 어, 특색을 직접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크래쉬와 카오스는 좀 빼고 테스트를 할게요. 음, 그게 조금 더 요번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어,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끔 보여드릴 수 있는 테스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이계 균열에서 십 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의 생각은 다 다르지만 어, 일단은 제가 피드백을 받고 한 이틀 동안 고민해 놓은 그 테스트대로 일단 확인해 보시고, 그리고 나서 본인의 생각을 조금 더 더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몹 싹 다 쌓아놓고 나서 그리고 십 킬 할 때까지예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이계 균열 몬스터 같은 경우는요, 오히려 비수나 오시검에 대한 그런 좀 사냥 속도가 꽤 괜찮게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곳이기는 해요. 왜냐면 여기 있는 몬스터들이 큰 대상 데미지라서 어, 여기 보면은 데스나이트 불검 같은 경우는 큰 대상 데미지가 작은 대상 데미지보다 낮아요. 비수는 큰 대상 데미지가 더 높고요. 오시리스 한손검도 큰 대상 데미지가 더 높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사냥적인 측면에서 비수랑 오시검이 조금 더 데이터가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사냥터이기도 합니다. 야, 근데 이거는 체감상 모르겠다. 그지 형들? 자, 그러면 일단 우리 시청자님들이 좀 보셨으니까 아까 이계 균열이랑 현재 여기 파멸의 감옥까지 해서 큰 대상 데미지와 작은 대상 데미지까지 전부 다 알아봤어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좀 적어볼게요. 우리 어, 생방송 형님들에게 좀 여쭙겠습니다. 일 번 데불검이 가장 빠르다.
맞아.
이 번 비수가 제일 빠르다. 삼 번 오시검이 가장 빠르다. 숫자 한번 올려주세요 형들. 한번 사전조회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문스윙스 형님께서는 그냥 확연한 차이가 났음. 비수 승이라고.
태기형님 별풍선 십 다이아 고마워요.
어.
저는 체감상 비수네요.
어, 태기 형도, 태기 형도 비수야. 야, 근데 이 번이 맞네, 지금. 어, 오, 오.
어.
천안문계 형님은 데불 오시 비수순이었음. 이라고. 이렇게 또 사람, 뭐 사람이, 사람의 체감은 시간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없기 때문에 체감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.
근데 일 번도 은근히 있어.
어. 일 번도 은근히 있고, 근데 이 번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다. 생방송 집계 결과 비수가 제일 많았음. 일 번 분도 많으시고, 근데 삼 번은 한, 삼 번은 한 번도 못 봤는데 내가? 내가 못 봤나?
규, 규환이 형 글 좀 읽어봐.
편집자 못 기다리는 일 인 스탑워치 사용 결과 데불검 이십구 점 구팔이었고 비수 삼십일 점 구팔이었다는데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를 또 했어요? 어, 우리 규환이 형이 편집자 못 기다리겠다. 내가 직접 해봤다. 스탑워치로. 어, 천안 문계형님께서 삼십 점 이사, 삼십이 점 칠공, 삼십이 점 오이 요렇게 나왔다고 하네요. 또 천안 형님이. 어, 근데 저거, 저기에서도 데불검이 좀 빠른 걸로 나왔네요. 물론 이제 그 스탑워치 또한도 이 오른쪽, 오른쪽 엄지가 어, 반응한 거에 따라 좀 달라요. 그래갖고 편집자분께서 이거를 영 점 영, 영 점 일 초 프레임 단위로, 어, 영 점 일 초 프레임 단위로 해가지고 첫 시작점과 끝점까지 해서 영 점 영영 몇 초까지 나눠서 드릴 테니까 일단은 사전답사 우리 규환이 형님 거 한번 예, 예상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편집자분께서 영 점 일 초 프레임 단위로 하-, 확인시켜 드리는 거 동시 분할 화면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전문기관 씨에스아이가 아니라, 어, 디에스아이 <laughs> 디에스아이 디지 엔터테인먼트 편집자분들께서 또 밝혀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우리 시청자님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대-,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여기도 믿겨지는 한 바기, 하는 바지만 이 위에 있는 체감상의 문제도 비수가 가장 빠르다 하시는 분들의 득표수가 제일 많다 보니까 제가 직접 데불검이 좋다, 비수가 좋다, 오시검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 편집자분께서 프레임 단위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의견을 남겨주시고 저 또한도 그 영상을 보면서 이 세 가지 검 중에서 뭘 팔아야 될지 어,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영상이 조금 유익하셨거나, 어, 무기를 선택하는 데에 대해서 선택에 도움을 드렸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, 어, 좋아요 버튼 한 번과 따뜻한 응원의 댓글도 한번 부탁드립니다. 쓰리, 투, 원, 딱. 데스나이트 불검 작은 대상 데미지. 자, 마지막 팔 킬 풀박스 끝.